오늘 좀 공통적으로 좀 드리는 질문이 있는데
네. 만약에 눈 앞에 미래를 볼 수 있는 수정구슬이 있어요. 딱 한 번밖에 기회는 없습니다. 그 수정구슬한테 뭘 물어보고 싶은지
딱 한 가지만 물어본다면.
이 구슬을 보시면서 구슬아 구슬아 이렇게 여기 여기 자, 받으시고.
아, 네.
네,
아이고, 무겁다.
잘한다.
예.
무거워요. 무거워요.
저희가 이제 100% 크리스탈로 만들어가지고.
아, 진짜요?
예, 좀, 예, 무거워요.
불러야 돼요?
물어보세요. 예.
구슬아 구슬아 합격할 수 있을까?
아무래도 이게 제일 그죠? 주성 씨도 한번.
주성 씨도 좀 넘겨주세요.
예.
무겁디 무겁디.
조심하고.
무겁디.
무겁디 무겁디.
구슬아 구슬아 이렇게만 하면 합격할 수 있을까?
아, 이거구나.
아니 공부를 하시면서 좀 뭐 힘든 게 좀 많겠지만 주성 씨는 어떻습니까? 주성 씨는 혹시 본인은 좀 공부하면서 뭐가 좀 제일 힘드세요?
저는 일단 첫째로 좀 약간 100% 확신이 없으니까 이게.
아, 보장이 안 돼 있으니까.
예. 그래도 좀 나는 된다라고 자신감을 가지고 하긴 하는데.
아, 이게 참 모든 게 그런 것 같아요. 이게 지금 시험을 준비하시는 주성 씨도 그렇고 인생에 있어서 제일 불안한 게 그 불확실성이잖아요.
네, 맞습니다.
저번에도 한번 저희가 얘기하다 이 얘기를 좀 한 적이 있는데 그것만큼 참 예.
네.
네가 열심히 하면 무조건이야 라고 하면은 진짜 진짜 그러겠는데 이렇게 <laughs> 또 모두 열심히 하니까 예, 그 부분이 좀 제일 그렇군요.
진짜 할맛 나겠는데 네.
수빈 씨는 어떤 게 좀 제일 힘드세요?
일단 매일 똑같은 일상에 매일 똑같이 공부를 매일 같은 공부를 계속 해야 되고 그리고 해도 약간 안 줄어드는 느낌이 좀 있고.
뭔가 출구가 보이지 않는 느낌인 건가요?
네네, 터널에 있는 느낌.
아.
계속해서 나는 가고 있는데 끝이 안
맞아.
아이고.
보이는.
거기까지라고 누군가 툭 한마디 던지면 그렇지 하고 포기할 것 같아. 잘한 거라 토닥이면 왈칵 눈물이 날 것만 같아. 발걸음은 잠시 쉬고 싶은 걸.
23살의 선영아.
6살의 태양아.
10대 영진아.
중학생 때 수빈아.
너는 항상 너의 삶에 부족함을 찾고 있지만 그거 자체를 포기하지 않는다는 거에 나는 의의를 두고 싶어.
여러 가지 상황으로 힘든 일도 있고 마음고생할 수도 있어서 방황할 수도 있겠지만
다른 사람과 비교하지 말고
세상의 그런 가치 기준에 따라서 판단하지 말고
너만의 기준을 세워서 잘 헤쳐나갔으면 좋겠다.
너는 아직 아무것도 모르겠지만 남 부끄럽지 않게 잘 살아갈 거야.
그러니까 너무 힘들어하지 말고
포기하지 말고
너무 걱정하지 말고 힘내.
화이팅.
즐거움엔 끝이 없다. tvN.